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라는.
新しい敵と出会えるかな。射撃だ手の中にいろいろ方法があるのよ。みんなの努力が報われたね。
연필 튼튼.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TAC 죽창을 사용을 해봤고요. 아, 역시 택죽입니다. PX4 스톰의 중첩버그 2중첩과 K5의 중첩버그 2중첩을 받았습니다. K5 같은 경우에는 3중첩까지 가능한데 2중첩까지만 사용을 했고요. 현재 영상에서 정확한 데미지가 안 나왔어요. 왜냐하면 이제 느그형의 스킬 컷신 때문에 순간적으로 이제 화면이 가려졌었어요. 까만색으로 가려져가지고 데미지가 안 보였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살짝 더 사격을 해봤습니다. 데미지가 5만 좀 넘게까지 나왔어요. 네, 나온 상태로 확인이 되었고요. 뭐 대죽창 중에서 가장 센 죽창 아니겠습니까? 심지어 10초 죽창이에요. 소죽창이랑 시간 똑같은데 아, 데미지 밑뛰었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칩니다. 택을 키우세요. 체력 32만짜리 보스도 원킬이 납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더, 공사요정이 사용이 안 됐습니다. 공사요정을 못 써요. 저기는 우리 형이, 아니 느그 형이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공사를 못 썼기 때문에 만약에 공사까지 쓴다? 아, 데미지 더 뜹니다. 우중 튼튼.